저번에 많이 봤잖아. <laughs> 내 과거가 그렇게 궁금해?
이번에 영상 올라간 거 사람들 좋아해 주셨잖아요, 많이. 근데 제가 보니까 이때가 형 대학생 시절이잖아요.
아, 이거?
이 라이더 자켓 형이 그때 이렇게 안에 후드 집업 레이어드 해서 이렇게 라이더 자켓 입고 왔을 때 이때 진짜 멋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이거 얼마인지 물어봤잖아요. 이거 그때 얼마였었죠?
아, 이거? 이게 사실 그 가죽 자켓 가격은 이게 아마 당시 30만 원대긴 하거든 이게. 근데 이제 또 저렴한 걸 사려고 하면 그때는 싼 가죽이 없었어. 레자면 진짜 완전 진짜 나쁜 말로 쓸 애기 약간 그런 레자 그런 거밖에 없어갖고 차라리 좀 저렴하게 살 거면 그때는 약간 중고? 제가 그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대학생 때 가죽 자켓을 너무 입고 싶어서 브랜드의 레더 자켓을 직거래로 이렇게 중고로 해서 구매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가격이 정확히 한 12만원대 구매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상대 판매자분이 그렇게 저렴해서 구매할 수 있었던 거지. 그땐 그랬어요. 저렴한 리얼 레더 자켓은 당연히 찾아볼 수 없었고, 오히려 좀 저렴하면 뭐 레자도 있긴 했는데 그때 당시 이제 레자의 그런 퀄리티는 진짜 최악이었거든요. 지금은 사실 오히려 요즘은 좀 에코 레더를 사용하자는 그런 뭐 운동도 많이 생기고 내구성이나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그런 레더 자켓을 소비자들이 많이 원하니까 이런 에코 레더를 사용한 레더 자켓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잘 만듭니다. 가격대가 저렴한 레더 자켓을 잘 만드는 브랜드가 저는 솔직히 딱 두 브랜드가 떠오르거든요. 그중 하나가 라퍼지스토어입니다. 제가 매 시즌마다 이 라퍼지스토어에서 어떤 아이템을 전개하는지 매번 시장 조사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트렌드에 굉장히 민감하고 대중적인 브랜드다 보니까 공부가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근데 연초마다 항상 이 레더 자켓을 가장 먼저 릴리즈 하더라고요. 보통 그런 선발대 아이템들은 브랜드의 그 해 시즌을 어떻게 보면 가장 먼저 대변하는 그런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확실한 걸 내놔야 되거든요. 제가 사실 이번에 라퍼지스토어에서 전개한 그 레더 자켓들을 다 입어봤어요. 솔직하게는 모든 아이템들을 다 추천드리진 못하겠더라고요. 그 아웃핏이나 디테일 등등 좀 저랑 감도가 맞지 않은 아이템들도 있었는데, 근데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템들은 목적성에 따라 진짜 괜찮겠다. 가장 무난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았던 미니멀 라운드 자켓. 이게 딱 이렇게 겉보기에 막 화려하게 눈에 띄는 그런 디테일은 없는데 이렇게 프론트에 라운드 패턴, 그리고 소매가 따로 단처리가 되어 있지 않은데 버튼으로 소매통을 잡아주니까 소매 실루엣이 되게 재밌게 연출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막 화려하게 눈에 띄진 않지만 이런 소소한 디테일들이 간소한 속에 멋을 빛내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 아이템의 레더는 워싱을 막 거쳐서 거칠고 챙챙한 느낌의 그런 촉감을 보여줍니다. 스타일링은 제가 한 것처럼 얇은 티셔츠 이너를 입어주고 걸쳐주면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 비교적 낙낙하게 나온 제품이기도 해서 3월에는 두터운 이너를 입고 착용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퍼는 Two-way입니다. 비슷하면서 좀 더 기본적인 형태의 그런 아이템도 있었는데 오버핏 블루종이에요. 더 오버한 실루엣으로 좀 더 영한 그런 느낌이 있죠. 개인적으로 미니멀 라운드 자켓이 취향에는 더 맞는데 호불호는 이 아이템이 덜 갈릴 것 같아요. 질감은 워싱을 거치지 않은 가죽 본연의 그런 찰진 느낌 아시죠? 딱 그런 촉감입니다. 사실 오늘은 이 아이템이 하이라이트거든요. 인시전 바이커 자켓. 사실 너무 튀지 않을까? 너무 과하지 않을까 해서 한번 입어나 보자 하고 select을 했던 아이템인데, 보시는 것처럼 레이싱 자켓을 모티브로 이런 특유의 절개 라인과 배색 포인트, 딱 오버러스한 bomber 자켓 느낌이 납니다. 또 이렇게 굉장히 벌룬한 실루엣인데 소매와 밑단의 립이 잘 잡아줘서 아웃핏이 되게 재밌게 연출됩니다. 기장은 짧고 소매는 긴데 밸런스를 딱 이쁘게 잡아주는, 정말 솔직하게 핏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템 중 소재의 질감이나 부자재, 이런 워싱 등이 가장 고급스럽게 잘 표현됐습니다. 바이커 디자이너 자켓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겐 가격 대비 즐기기 정말 좋은 아이템이지 않을까. 진짜 괜찮아요. <laughs> 이 아이템은 전형적인 varsity 디자인의 자켓인데 이렇게 베이스 원단을 울이 아닌 또 레더로 사용하니까 이게 또 재밌더라고요. 터프한 느낌과 캐주얼함이 공존하는 느낌의 varsity? 소재가 어려워 보이지 막상 입어보면 진짜 어렵지 않은 옷입니다. 실루엣도 바이커처럼 벌룬함을 가지고 있지만 살짝 더 스탠다드한 느낌이라 호불호도 안 갈릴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스타일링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좀 개인적으로 대중성도 만족하면서 뭔가 포인트 플레이도 확실할 수 있는 그런 자켓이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다 좋지만 이런 소매나 그 넥의 립이 좀 더 조여졌으면 어땠을까 싶거든요. 텐션이 엄청 강한 립이 아닌데 살짝 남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가격 대비 즐기기 진짜 괜찮았네요. 오늘 소개해드린 그 아이템들의 목적성은 도전해보고 싶었던 스타일과 레더 자켓을 좋은 가격으로 시도해볼 수 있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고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사실 좀 더 여유가 있다면 리얼 레더만이 주는 그런 감도가 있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그 만족감은 훨씬 크긴 할 거예요. 하지만 제가 학생 때처럼 경제 상황이 막 그렇게 여유 있지 않다면 다른 모델들은 모르겠지만 제가 소개해드린 아이템들만큼은 충분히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제 23SS가 전개되고 있는데 각자의 소비 상황에 맞게 재밌게 잘 즐겨보셨으면 좋겠네요. 또 올해는 새로운 공간에서 더 재밌는 것들을 많이 해볼 테니까 같이 재밌게 살아봐요.